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의 거리 곳곳에 익숙한 보라색 간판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바로 K편의점 CU입니다. BGF 리테일에서 운영하는 편의점 CU는 몽골에만 260개가 넘는 점포를 운영하며 70%가 넘는 시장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CU가 처음 몽골 편의점 시장에 문을 두드린 건 지난 2018년입니다. 현지 파트너사인 센트럴 익스프레스와 손잡고 CU 샹그리아점 등 6개 매장을 동시에 오픈하며 시장 입성을 알렸죠. 최근에는 도심에서 약 12km 떨어진 외곽 지역에 CU 보양트 오카점을 오픈하며 출점 지역 확대에 나섰습니다. 고객과 가장 가까운 소매점이라는 편의점의 DNA를 몽골에도 이식하기 시작한 거죠. 동시에 몽골 진출 선배인 미국계 편의점 서클K의 점포까지 인수한 CU는 몽골 편의점의 대명사가 됐습니다. 성공 비결은 해외 진출 방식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CU는 중간 가맹자를 현지 경영자에게 맡기는 마스터 프랜차이즈 방식을 택했는데 이는 K편의점이 몽골 소비자들 사이에 녹아드는데 주요하게 역할했습니다. 현지 문화를 적절히 받아들이며 K문화를 전파했다는 건 매출 상위 품목만 봐도 쉽게 알 수 있는데요. 몽골식 찐빵 보즈와 전통 만두튀김 호쇼르에 더해 김밥, 주먹밥, 그리고 한국식 즉석조리 상품이 편의점 매출을 이끌고 있습니다. 울란바토르에서 해외 진출 신호탄을 쏘아 올린 CU는 동남아시아로 보폭을 넓혔습니다. 지난해 말레이시아의 수도 쿠알라룸푸르에서 첫 번째 매장 CU 센터포인트점을 연 후 말레이시아 편의점 업계 최단 기간인 15개월 만에 100호점을 달성한 겁니다. 현재는 150개가 넘는 점포를 운영하고 있죠. 한국 상품의 선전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전주 비빔 삼각김밥과 서울식 소불고기 도시락 등 한국의 맛을 담은 간편식뿐만 아니라 헤이루 등 CU의 자체 브랜드 상품이 전체 매출의 약 75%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국내 중소기업들의 해외 진출 창구로 역할한다는 것도 긍정적입니다. 실제로 CU를 통해 몽골과 말레이시아에 진출한 상품 중 30%는 국내 중소기업 40여 곳이 제조해 공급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K편의점의 성공이 K문화 확산 덕을 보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단순히 K콘텐츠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그 안에 등장하는 음식이나 소비 문화까지 세계로 뻗어나간다는 것이죠. 한국 문화에 대한 호기심으로 제품을 구매하고 K문화에 대한 더 큰 관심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이미 형성됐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일본의 훼미리마트와 라이센스 계약을 맺고 편의점 사업을 시작했지만 독자 브랜드 운영 6년 만에 라이센스를 수출하는 기업이 된 CU. 몽골, 말레이시아를 넘어 세계 전역에 K편의점을 알릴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이상 니은티비였습니다.